자, 일단 제가 여기서 new 청둥오리 객체 생성하는 거를 잠깐 주석 처리하고요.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사람 객체 생성 시작하고 생물, 동물, 사람이 생성되었다라는 이런 출력이 되고 있죠, 우리 콘솔에. 여기 어떻게 출력이 되냐? new 사람 하면 얘는 요걸 보러 가겠죠, 그죠? 근데 뭐라고 했어요? 요 안에 생성자 있죠. 근데 요거 생성자 실행하기 전에 부모 클래스의 생성자를 먼저 호출한다고 했죠? 그래서 사람의 부모 클래스는 사람 클래스의 부모는 동물 클래스잖아요. 동물 클래스 갔더니 여기에도 또 부모 클래스가 존재해요, 그죠? 생물이 이제 부모 클래스가 맞겠죠, 그죠? 여기 안에 있는 생성자 먼저 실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동물 생성자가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사람 생성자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물, 동물, 사람이 생성된 거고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생물, 동물, 오리, 청둥오리가 나오게 하려면은 이렇게 해야겠죠. 클래스 오리. 그다음 얘는 동물을 봐야겠죠. 그다음에 오리. 그다음에 이렇게 오리가 생성되었습니다. 그다음에 클래스 청둥오리. 오리. 청둥오리 생성되었습니다. 됐네. 자, 실행해 볼게요. 잘 나오죠? 자, 생물, 동물, 오리, 청둥오리. 자, 이게 어떻게 나오냐? 자, new 청둥오리 하면 어디로 가요? 일로 가겠죠. 그죠? 청둥오리의 요 생성자가 실행되기 전에 누가 먼저 실행돼요? 오리, 부모 클래스에 있는 생성자가 먼저 실행이 되겠죠? 갔더니 오리는 오리의 부모가 존재하네, 그죠? 그럼 동물 생성자가 먼저 호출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동물로 갔더니 동물은 또 누굴, 동물로 갔더니 동물은 또 부모 클래스가 존재하겠죠. 그래서 요 부모 클래스의 생성자가 먼저 호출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호출되고, 그죠? 그 다음에 내려와서 요거 호출되고, 그 다음에 요 청둥오리 생성자 호출이 되는 거다. 그래서 생물, 동물, 오리, 청둥오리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다. 이런 문제였습니다. 뭐 단순하게 하신 분들은 뭐 여기다가 그냥 청둥오리 객체 하나 만들고, 그죠? 클래스 하나 만들고 그 안에다가 출력, 프린트 그죠? 요것만 넣었을 건데 요 안에다가 싹 다 집어넣었을 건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배운 생성자 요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업 페이지에다가 어, 그 <clears throat> 추가를 시켜준 거죠. 요거 보고 하라고. 조금. 그리고 요걸 보기 전에 사실은 먼저 얘를 주석 처리를 하고 난 다음에 실행을 먼저 한번 해보시는 게 가장 좋죠. 그러면은 사람 객체가 요 출력이 사람 객체 생성 시작하고서는 요게 실행이 되면 요게 실행이 되고 그래서 그 안에 생물, 동물, 사람이 이렇게 다 출력이 됐는데 과연 이게 어떻게 실행이 되는 걸까? 먼저 이거 먼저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거 먼저 볼 줄 알아야 된다. 제가 힌트까지 드렸어요. 이거를 일단 주석 처리해보고 실행 먼저 해봐라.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실행되니 그 과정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어, 그게 이제 딱 뭐야 그 과정을 이해했다라고 하면은 그때 요걸 풀어서 주석을 풀어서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보라고 한 거죠. 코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요거도 다섯 줄, 총 10줄 하면 끝나요. 음. 아무튼 배운 거 가지고 그냥 하는 거예요. 배운 거 가지고. 방금 배웠으니까 그거 가지고 풀어본다라는 거죠.